더 나아져야 돼, 완벽해야 돼, 이런 생각이 계속 들고 계속 수정하게 되고, 그래서 멤버들한테도 모질게 대하게 되고, 함께 고생해준 정말 너무 고마운 분들께도 계속 자꾸만 더 각박, 강박을 가지고 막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준비를 하고 매일매일 공연하면서도 자꾸만 아쉬운 게 마음에 쓰이고 집에 가면 후회되고 그런 게 점점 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첫 주가 끝나고 어, 이렇게 여러분 생일을 챙겨드린다는 그 진심이 전달되면 그만인 건데 나는 왜 이렇게 완벽하지 못해서 계속 쩔쩔매고 있을까? 왜 이렇게 계속 막 내가 그럴까? 그런 고민을 그러지 말아야지 생각을 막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공연을 여덟 번을 다 하고 아홉 번째쯤 되니까 그, 그런 저의 증상이 어, 그거를 부정할 수는 없겠더라고요. 그거는 계속 어, 완벽한 공연을 여러분들에게, 물론 아니 뭐 저거 해놓고 완벽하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, 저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거를 준비해서 진짜 어, 저희끼리는 뭐 그 과정이 순탄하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되는 건 당연하고, 다만 여러분들이 여덟 번, 오늘까지 아홉 번 함께 해주시고 노래 불러주시고 마스크도 벗고 웃어주시고 하시는 게 어, 그거에 대한 완전한 하, 표현이 애매해서 제가 아까 망설였던 건데 저는 치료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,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계속 노래를 따라 불러주시면서 뭐 어떤 모습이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좀 편하게 놀아라 이렇게 저한테 말해주는 것처럼 너무 많이 느껴져서, 그러니까 어, 공연이 잘 되는 날도 안 되는 날도 좀 더 편하게 틀리기도 하고 좀 더 마음을 편하게 먹었다면 여러분도 편했을까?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무슨 한 십 년째 공연을 하다 보니까 사춘기처럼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이 들었던 퍼펙트 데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, 제가 고민이 많았고 또 열심히 준비를 했지만 그래서 힘든 부분들도 있었지만 아홉 번이나 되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너무 따뜻하게 힘을 주시고 응원을 해주시고 노래를 불러주셔서 그 고민들이 진짜 많이 사라졌고, 이 공연 마지막이 되니까 모든 게 좀 선명해지는 것 같아요. 예전에 공연이 끝나고 제가 아, 여러분들과 우리가 서로 의지하고 있구나, 그거를 좀 받아들여야겠다, 저도, 저도 힘들 땐 여러분한테 의지할게요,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, 머릿속엔 있는데 또 뭔가 뭔가 보여줘야 돼 막 이런 부담 때문에 음, 제가 저를 또 저희들을 너무 혹독하게 어, 그랬던 거 아닌가. 다음번에 한번 진짜 준비 안 된 못난 쇼를 한번 <laughs> 보여드려서라도 <laughs> 농담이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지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더 좀 저희도 단단하게 믿고 편안하고 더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더 멋진 공연, 더 멋진 음악 준비하는 그런 뮤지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 마지막 날이니까 누구는